오늘 게임은 하프라이프 투 Research and Development 모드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방송 초창기에 한번 했었더라고요. 근데 내가 이걸 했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기억이 안 나가지고 한번 가져와 봤고요. 평점이 무려 구 점 육 점. 근데 이게 퍼즐 중심의 모드라서 좀 호불호가 갈리, 갈리지 않을까 싶어요. 난이도는 어려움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어딘가 잔해 속에서 깨어나는 그런 느낌? 아이코. 두둥. 일단 개판인 곳에서 깨어났어. 일단 난 고든은 아닌가 봐. 이건 뭐야? 진저. Radiation treatment has 화재 방지제. 아, 여기 딱 화재가 일어났으니까? 이거 아까 들 수 있었죠? 이러면 되나? 아, 그러네. 오케이. 영어 관련 이슈가 나오면 파파곤 쩔 수 없지. 이건 딱 봐도 이렇게. 어, 뭐야. 거리가 안 돼? 아, <laughs> 짧으면 긴 걸로 하면 된다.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아무튼 열었다. 머리를 쓴다는 게 처음부터 어, 이런 느낌으로다가 시작하네요. 레벨 일, Welcome to Nerd. 이거 뭐 줄임말인가 본데? 포탈 없는 포탈. 어, 뭐야. 어, 위에 뭐 어쩌고 있다. 어, 알았고요. 일단 난 고든은 아닌 걸로. 어, 오케이, 풀어줘. 아! 아, 이거 조종하는 건가 보다. 자, 내가 너의 주인이다. 아, 이거 전기 피해서 <laughs> 이렇게 조종하라는 거네. 아, 이렇게 데리고 가라고. 오, 어, 좋아, 좋아. 치지직을 피해라. 자, 여기. 일로와. 다 왔어, 다 왔어. 그 다음에 내가 내려가서 문을 열어준다. 이렇게 해서 combine을, 야, 혼자서 돼? 어, 왜 이렇게 튼튼해 얘. 어, 잠깐만. 아, 겁나 튼튼한데? 그냥 개미귀신이 아닌데요? 그러니까 연구실에서 자란 개미귀신이야 그런가? 슈퍼 개미귀신. 이거 이거 열어서 이거 터트리란 얘긴가? 자, 그렇지, 됐어. 가자. 여기로 들어올 수 있니? 오! 와, 역시 슈퍼 개미귀신. 역시 슈퍼 개미귀신이다. 미쳤다. 얘는 절대로 평범한 애가 아니다. 함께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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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복수해줄게 내가. 컨테이너로 복수한다. 페로포드 그 와중에 다시 가져가네? 이걸로 끊어. 아, 그냥 무거운 거 올리기? 물건. 아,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복수했다. 기억할게. 이번엔 뭐냐? 딱 봐도 연구실. 뭘 연구하고 있었을까? Pest zombie? Dangerous test subject extreme aggressive. 존나 공격적임. 또 다른 생물에게도 존나 적대적임. 큐브에 데미지 주지 마세요. 그렇군요. 이거 보니까 빼내와야 되는 거 같은데? 아, <laughs> 연기 나오는 거 피해서? 이렇게? 어, 아, 이런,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걸로? 어, 저, 야, 야, 야. 아, <laughs> 잠깐만, 이거, 이거, 저, 어잉? 뭐, 뭔가 잘 안 됐나 본데요? 일단 이래도 안 부셔지네? 아, 알겠다. 이걸로 밀어서, 아, <laughs> 이 갈고리로 밀어서 이동을 시키라는 뜻이었고. 맞겠지? 엥? 아, 그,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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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씨, 왜 안 되나 했다. <laughs> 요거 조심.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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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이야. 그렇지. 그렇지. 어, 깔끔하다, 깔끔해. 이 pest 좀비는 모든 생물에게 적대적이라서, 어, 자기 팀도 이렇게. 아, 자기 팀이 아니지. 어우. 어우야. 오케이, 혼자서 사망. 이제 편안하게 가면 되겠구만. 아유, 좋아. Labs 에너지 셀 저장고. 어, 자물쇠? 이렇게. 아, 뭐야. <laughs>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는, 음, 퍼즐이네. 잠깐만, 어딘가에 힌트가 있을 거야. 아, 그렇군요. 아, 완, 완벽하게 이해했어. Will staff kindly 뭐 어쩌고. 아무튼 함부로 쓰지 말라? 하지 말라면 이렇게? 아, 이거 안 되네. 일단 돌려놓고 생각하자. 자, 이거를 풀어보자고. 아, 이게 그, 그거다. 여기 연결되어 있는 숫자랑 이거 색깔 이거 맞추는 거네. 이 사구육이. 오케이. 에너지 셀. 어, 이거를 충전해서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거 맞지? 하지 말라면 하지 마루요. 오케이, 이거다. 딱대. 어, 어, 어.
어, 진짜, 진짜. 어씨, 미친. 이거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 미쳤다 이거. 장비 정지 못할 뻔했는데 장비가 사라졌다. 이 너드 놈들 뭘 만든 거냐. 그리고 여기에다가도 설치하라는 거겠죠? 어, 콤바인 소리? 오케이, 너흰 다 뒤졌다. 들어가자. 뻑이면, 뻑이면 전자레인지가 그렇지. 우와, <laughs> 씨발. <laughs> 도대체 뭘 만든 거냐. 어, 근데 없어졌네. 두 번 쓰면 없어지네. 까비. 뭐야, 여긴 또 그 와중에 개판 났네요. 오케이. 아, 이거 치지직 하라는 거구나. 네이버 하라는 뜻이구나. 자, 너네가 좋아하는 네이버. 예. <laughs> 치지직 업데이트 완료. 이건 뭐야? 아, Easter egg인가요? 와, 돌아가는 놈. 이건 어떤 미친놈이 만든 거냐? 어, 어, 씨발. 어떤 새끼야 이거. <laughs> 아, 이래서 medikit이 여기 있었구나. 얼탱이 없네 이거는. 얼탱이 없네 이거는. 이거는 어, 오케이. 이것도 아, 주인공 이거 이것도 그냥 힘으로 올린 거야 이거? 일단 고든이랑 다르게 얘는 슈트가 없어도 잘하네? 척척 박사구만. 이거 고장났나? 근데 아, 뭐야? 어? 어? 어... 아! 일로 와봐. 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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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이걸로 가더라는 것 같은데 타봐 임마. 어이. 이렇게 이 새끼 이거 잡았다 요놈. 넌 거기서 살아. 흡사 명절에 강제로 할머니 집 데려가서 집에 가고 싶다고 울부짖는 손자 같네요. 예? 아, 할머니 집에 있기 싫다고 집에 갈 거라고. 우행. 예, 꺼져. 거기 있어. 이거는 무게를 활용하라는 것 같죠? 아, 혹시 얘를 다시 또 <laughs> 아, 손자 돌려쓰기? 이렇게? 야, 좀만 더 힘내봐. 아, 우리 손주 잘한다. 잘한다, 잘해. 아, 그렇지. 고맙다. 아, 씨발. 아, 죽어. 찡찡거리는 손주는 필요 없는 데스. 꺼지는 데스. 아, 뭐야. 들 수, 이것도 들 수 있네. 그냥 이렇게 쌓고 올라가기? 아, 이렇게 쌓고 올라가면 되네. 어, 딱 파괴왕 주인공. 아, 잠깐만. 아까, 아까 번호 뭐였지? 사구육이였나?
아닌데? 순서가 바뀌었나? 아, 번호가 다른갑다. 알았다. 삽질하라는 거구나 이거. 드러, 드러내 이거 씨. 이게 무슨 퍼즐이야 씨발. 물리 퍼즐이지 이거. 뭐야 이게. 내가 생각한 퍼즐이랑 조금 다르긴 한데 아무튼 퍼즐이, 퍼즐이 맞긴 한데 뭔가 계속 힘으로 해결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빨초 노파 빨초 노파 빨초 노파니까 이오사구. 그렇지. 그래도 뭐 어렵진 않네요. 다행히도. 딱 제 수준에 맞는 퍼즐인 것 같아요. 이번엔 디케이 퍼즐인가? 크리스탈이 뭔가 디케이가 생각이 나는데, 아, 어우 잠깐만, 밸브가 몇 개야 저거. 일단 근처에 있는 거 일단 다 모아보자. 젤리같이 생긴 크리스탈 일곱 개. 순서가 있을 거 아니야, 그죠? 이거를 다 끼워 맞추면 중력권을 먹을 수 있나? 빨주노초 파남보인가? 무지개? 이 다음에는 근데 어... 이건 씨바 또 뭐야 이거. <laughs> Stabilize charging field? 아, 이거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거를 바꾸고 이렇게 에너지 셀. 아, 연구실 참 희한하네. 두 번째 calibrate beam tracer. 이게 다 중력권이랑 이것 때문이라는 거지? 그래, 알았다. 일단 아, <laughs> 코어 볼 움직이기 뭐 그렇게 크게 어려운 건 아니네요 이게. 다행이다. 그래도 뭐 어렵지 않네요. 다행이다. 어, 뭐야, 웬 고양이 소리가. 헉. 게다가 집을 수도 있어. 돌려. 오, 맞네. 빨주노초 파남보. 오케이. 이러고 아, 중력권 에너지 충전이구나 이게. 이게 중력권 에너, 에너지 충전이네. 어, 그 음악까지. 띵. 오케이. 모드 재밌네. 이것도 왜 이래. 그냥 가도 되나요? 아, 안돼 안돼 안돼. 아! 아! 나 이거 그 병신 같은 모드 할 때, 그니까 헬 사구사라는 모드를 할 때 스팀 때문에 곤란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어, 나 그거 생각났어 방금. 야, 그 러시아산 모드가 또 이렇게 도움이 되는구만. 역시 러시아산 모드. 이거는 뭐야? 배출? 아, 여기다 뭐 끼우라는 것 같은데요?
어, 터트리기인가? 아, <laughs> 아 이렇게 스팀 역류시켜가지고 강제로 이렇게 빼버리기? 오케이. 모드가 개연성이 확실히 있어. 납득이 돼. 레벨 투 acid test? 오케이. 뭐야, 왜 안돼? 이걸로? 아, <laughs> 오케이. 물리 퍼즐이다. 딱 돼. 이런 건 내가 잘하지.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아! 이거 방탄유리야, 이 애들아. 오케이, 이것도 들고 간다. 영원히 함께야. 는 씨발 왜 없어져? 아니, 아, 들고 가는 게 안 되나? 아, 이건 의도한 것 같은데요? 그죠? 아! 오케이, 이거 물건 던져가지고 레버 돌리는 거네? 힘이 있어야 퍼즐을 풀 수 있다. 이때까지 했던 거 이렇게 복습하라는 거 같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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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어이씨, 쏘냐? 쏠 거야? 어, 안돼, 안돼. 안 맞아, 안 맞아. 어, 감사합니다. 어, 왜 안 죽어? 어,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어, 씨발. <laughs> 알았, 알았는데 헛디뎠네. 아, 방탄유리. 이거 방탄유리야, 이 새끼들아. 안 맞죠, 안 맞죠? 새 걸로 바꿔, 새 걸로. 아! 이 새끼 레버 돌렸는데요? 아, 지도 같이 타는 거구나. 아, 나랑 같이 여행하려고. 반갑다, 친구야. 총은 내려놓, 내려놓지 않을래? 어, 이 새끼 저거 미친 새끼 이거 어쩌라고. 널 죽여버리면 되는 거야. 알겠어? 이러면 어쩔 건데. 어, 이 미친놈들. 오케이. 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어이, 어디로 갔어? 어우, 씨, 미친. 저격수가 있네? <laughs> 이걸로 혹시 막으라는 건가, 이걸로? 어어 어, 이걸로 막는다. 어, 이 새끼. 거적. Yes. 어, 이제 좀 빠르네. 어, 잠깐만, 잠깐만. 튀어오르나? 어, 뛰어. 하필 또 뛰어오른 데가 물이네. 운 좋은 청년. 레벨 쓰리 Aerial Bombardment. 어, 아, 사다리 설치해야 돼? 이렇게? 어. 아. 아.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는 뭘로 싸워야 돼요? 잠깐만, 잠깐만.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이러면 이길 수 있지. 싼다. 오케이, 뭐야, 허접이었잖아. 허접, 허접. 어, 아, 길까지 열어주네. 아, 감사합니다. 음, 이렇게 길도 만들어주는 허접 헬기. 뭐야, 하나 더 나오나? 뭐야, 하나 더 나오는 거예요? 어, Click OK to upload encrypt. 오케이, 아무튼 업로드. Incoming gunship take it down. Gunship이 남았구나. 어, 잠깐만. 이러면 어떻게 해요? 아, 똥 지원하는 거예요? 똥 지원! 똥을 지원해주는구나. 어? 오케이, 뭐야? 어, 잠깐, 잠깐, 어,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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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접이라고 말하려 했는데. 아니, 이요. 살았다. 아무튼 살았다. 어잉? 이 롤러마인들? 오케이, 롤러마인들이 시간 지나면 터지네? 자폭 롤러마인. 이것도 활용하라는 것 같은. 아, 그냥 헬기 터트리라는 것 같은데? 아, 좋았어. 안 좋았어. 오케이, 여기 헬기랑 gunship은 다 체력 별로 없는 허접들이네. 헬기 날아가면서 이것도 날아감. 이건 뭐죠? 아, 아, 알겠다. 이거 안 닿게 하는, 아, 씨발. 마우스 피하기 같은 느낌으로 됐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어. 그리고 이거는 레벨 사 Escape Velocity. 탈출인가 이제? 이거는 올라가라는 거 같은데 이렇게 맞추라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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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좀 띠용하네요. 오케이, 이렇게 가라는 거 아닌가? <laughs> 맞나? 맞겠지 뭐. 부셔버리기 아니야? 이걸로? <laughs> 이걸로. 그렇지. 오늘 전투하는 것도 그렇고 그냥 힘이 모든 걸 지배한다 그냥. 자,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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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Yes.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 뭐야 이 연출. 아니, 그 폭발을 맞았는데 그냥 뛰어오른다고? 어? 연출 오졌다.
이거는 조립인가? 조립하라는 것 같은데요. 뭐 차 만드는 건가? 이것도 있어야 되고 이것도 있어야겠지? 이거 이거 이것도 이거부터 어떻게 이렇게? 아, 이렇게 장착하고 이거 장착하고 날개. 아이, 무슨 조립 시뮬레이터야? 엔진, 나 이것도 방탄유리 띵. 어이, 그 와중에 이것도 달았네. <laughs> 이 인형이랑 라디오까지 넣었어? 레버는 언제 달았어? 원래 있었냐? 어, 이거 어떻게 타면 될까요? 아! 아! 오케이, 방탄유리 있으니까 돌격! Oh shit. 오케이, 다 뒤졌다. 슈트는 없지만 아주 좋은 게 있다 나에게. 이 새끼들아, 다 뒤졌다. 조작감이 조금 이상하긴 한데 아무튼 잘 되는 듯? 아, 뭐야, 왜 이래 이거. 어, 아, 바나클. 바나클이야? 바나클 취직. 아이씨, 바나클이 있었네. 바나클 옆에 저 <laughs> 저 플러그가 있어. 하필이면 든든하다 네이버. 어, 뭐야. 아, 이거 고장나. 아, 분리되기도 하네 이거. 오케이, 조심조심. 아니, 조작감이 뭔가 수상스키 타는 것 같아. 어, Yes. 이것이 바로 이천구 년 모드의 연출. 이거 이게 있다는 거는 뭔가가 있다는 거. 아, 나 여기, 여기는 뭔가 알 것 같다. 갑자기 기억난 것 같, 기억난 것 같아요. 요거 다리 이렇게 만들어서 지나가는 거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렇게? 오케이, 이 정도면은 완벽하다. 아무튼 완벽함. 오케이, 됐어. 어이구. 아, 오케이, 갈아줄게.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laughs> 어이, 밀려나는 거 보소. 어이 어이 어이. 아, 뭐야, 가두면 됨? 이렇게 가둬버리면 되는 거야? 일로와 이 새끼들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아무튼 넣었으니까 좋았어. 아, 심플하네 모드가. 심플해서 참 좋아. 분명히 난 복잡한 퍼즐 같은 거를 생각을 했는데 막상 하고 보니까 복잡한 건 없네요. 한번 가? 이렇게? 아닌데? 일단 내리고. <laughs> 아, 부스터 다는 거예요? 아, 오케이. <laughs> 부스터 달아주자. 업그레이드 간다, 업그레이드. 와, 부스터. 클릭하면 부스터. 부스터 달아가지고 저쪽으로 넘어가기. Yes.
뭐야? 어? 스트라... 어, 자자. 오케이, 길 뚫어준 곳으로 가자. 아, 나 이거는 영상에서 본 것 같다. 오케이, 딱 대, 이 새끼야. 에, 일로와, 이 새끼야. 아, 실패. 이게 조작감 정신 나갈 것 같아요, 님들. 그 에어보트보다 더 안 좋아, 이거. 존나 미끄러워, 이거. 미칠 것 같아. 오케이. 한 대, 한 대 맞췄어. 일로와, 쉑. 오케이, 두 대. 간다! 오케이, 세 방 컷. Yes. 오졌다. 아, 끝인가? 모두 되게 깔끔하네. <laughs> You are now leaving Null. We hope you enjoy your stay. 어, 명절 안전하게 고속도로 타고 <laughs> 이제 안전하게 에, 풍성한 한가위 보내러 가면 되겠네요. 엔딩 크레딧은 안 올라오나? 어, 엔딩 크레딧 대신에 콤바인이 따라가네. 이렇게 해서 해피엔딩으로 끝났네요. 구 점 육 점인 이유를 알겠네요. 잘 만들었어요. 확실히 재밌었습니다.